안녕하세요. 신세림 부동산입니다. 주말주택 가는 길 도중에 맑고 푸른 두밀 계곡을 즐기며 본 주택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. 가평 두밀리에 위치한 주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가용으로 서울 잠실역 기준에서 본 주택까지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본 주택 아래 도로 옆 주차장에 주차를 한 후 주택을 둘러보겠습니다. 본 주택은 거의 산 정상에 위치하여 계단을 통해 주택의 마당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주택 옆으로 텃밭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. 현재 영상에 보이는 잡초들은 영상 촬영 후에 집주인 분께서 깔끔하게 베어내어 정리되어 있습니다.
현관을 들어서면 거실이 있고 옆으론 주방이 있습니다. 주방 옆으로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. 거실 큰 창문을 열면 데크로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. 스위스가 부럽지 않은 전망과 마을의 모습입니다. 가평에서 주말주택지로 선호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? 본 주택 바로 뒷산은 산나물 채취 및 등산하기에 좋을 듯 합니다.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
이 층은 육 점 오 평의 원룸형 구조로 붙박이장이 두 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층 창문을 통해 바라본 뒷산의 모습입니다. 이 층 데크로 나가보겠습니다. 약 네 평 정도의 공간으로 꽤 널찍합니다. 이 층 데크 위에서 내려다 보겠습니다. 텃밭과 잡초들이 보이네요. 현재는 제초되어 있습니다. 이국적인 마을의 모습과 앞산 전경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커피 한 잔의 여유는 본 주택의 데크에서 필요하지 않을까요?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대지 면적 구십육 평, 건물 면적 십육 평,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난방은 전기, 식수는 지하수입니다. 매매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. 이 층 데크는 눈비 가림막이 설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눈비 가림막 때문인지 전망은 조금 아쉽지만 데크의 내구성은 좋아진다고 합니다. 난방은 화면에서 보이듯 일, 이 층 모두 전기 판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
계단 및 수납 공간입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대지 면적 구십육 평, 건물 면적 십육 평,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식수는 지하수이고 난방은 전기입니다. 매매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. 집 주인분의 개인 사정으로 매매하게 된 주말주택입니다. 종전 매매가 일억 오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인하하였습니다. 가성비 좋은 스위스 별장이 부럽지 않은 아름다운 주택입니다. 맑고 푸른 두밀리의 주말주택을 이런 좋은 기회에 꼭 장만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모습을 둘러보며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